안녕하세요. 시니어 행복수첩입니다. 오늘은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내년부터 70세 이상 시니어분들을 대상으로 영화, 공연, 전시 같은 문화생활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문화여가비 전액 지원 제도가 본격적으로 확대된다는 소식입니다. 그동안 문화생활은 사치라고 생각하시며 보고 싶어도 못 가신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집니다. 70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매달 일정 금액의 문화바우처를 받아서 영화, 공연, 전시를 사실상 무료로 즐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문화생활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지, 얼마나 지원을 받는지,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영화표가 비싸서 몇 년째 영화관에 못 가봤다. 좋아하는 가수가 콘서트를 하는데 표값이 너무 비싸 포기했다. 미술관이나 박물관에 가고 싶지만 생활비가 빠듯해서 늘 뒤로 미뤘다. 이제는 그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년부터는 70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해 정부와 지자체가 문화생활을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단순히 생활비 절감 차원을 넘어서 행복한 노후를 위한 문화적 권리를 보장하겠다는 겁니다. 1. 왜 이런 제도가 필요할까? 문화여가비 지원 제도가 등장한 배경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고령화 사회의 문화 격차 문제입니다. 젊은 세대는 OTT, 영화관, 공연장을 자주 이용하지만 시니어 세대는 비용 부담 때문에 문화생활에서 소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건강과 직결된 정신적 만족입니다. 문화생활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닙니다. 연구에 따르면 공연, 영화, 전시 관람을 하는 노인의 우울증 발병률이 30% 낮다고 합니다. 또한 치매 예방 효과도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셋째, 세대 통합입니다. 손주와 함께 영화를 보고 가족과 공연을 즐기는 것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 세대를 이어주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이런 이유로 정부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70세 이상 문화여가비 전액 지원 제도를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 2. 구체적인 지원 내용. 그럼 내년부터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이 이루어질까요? 첫째, 영화 관람 무료입니다. 70세 이상 어르신은 매달 2회까지 영화 관람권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CGV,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등 주요 영화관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공연 연극 지원입니다. 연극, 뮤지컬, 콘서트 같은 공연을 관람할 때 연간 10만 원 한도로 무료 바우처가 제공됩니다. 인기 공연의 경우 일부 본인 부담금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무료 혹은 90% 할인 수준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셋째, 전시·박물관 무료 입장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 시립미술관, 과학관 같은 주요 문화시설은 70세 이상이면 전액 무료 입장이 적용됩니다. 지자체 운영 박물관도 대부분 무료로 전환됩니다. 넷째, 문화바우처 카드 지급입니다. 매달 1만 2만 원 상당의 포인트가 지급되는 문화카드가 제공됩니다. 이 카드를 사용하면 영화, 공연, 도서 구입까지 가능해집니다. 3. 실제 체감 효과. 그럼 실제로 얼마나 혜택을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72세 어르신 어씨는 손주와 함께 영화관에 가고 싶었지만 2인 기준 2만 5천 원 이상 드는 비용 때문에 망설였습니다. 내년부터는 본인 티켓은 무료이므로 손주 티켓만 부담하면 됩니다. 한 달에 2번 손주와 영화관 나들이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또 다른 예로 75세 B씨는 미술 전시를 좋아하지만 입장료 1만 5천 원이 부담되어 자주 가지 못했습니다. 내년부터는 주요 전시회가 무료 입장이 되니 생활비 부담 없이 마음껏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1년에 최소 20만 30만 원 이상의 혜택을 보는 셈입니다. 이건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큰 변화입니다. 4. 신청 방법. 그럼 이 혜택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주민센터 신청입니다. 신분증을 가지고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면 문화여가비 지원 서비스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문화카드 발급을 신청하면 우편으로 카드가 발송됩니다. 둘째, 온라인 신청입니다. 정부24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첫 발급은 주민센터 방문을 권장합니다. 셋째, 자동 적용입니다. 국립박물관이나 공공공연장 등 일부 시설은 70세 이상이면 신분증만 제시해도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5. 유의사항. 이 제도를 이용할 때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사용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문화카드 포인트는 해당 연도 안에 다 써야 하며 다음 해로 이월되지 않습니다. 둘째, 일부 민간 공연은 제외될 수 있습니다. 대형 뮤지컬이나 해외 아티스트 콘서트 등은 전액 지원이 아닌 일부 할인만 적용됩니다. 셋째, 지역별 차이가 있습니다. 서울, 부산, 대구 같은 대도시는 빠르게 시행되지만 일부 군 단위 지역은 순차적으로 확대됩니다. 넷째, 본인 확인이 필수입니다. 신분증을 꼭 지참해야 하고 대리 사용은 불가능합니다. 6. 시니어 생활의 변화. 이번 제도가 시행되면 어르신들의 노후 생활은 크게 달라집니다. 첫째, 문화생활이 일상이 됩니다. 영화관, 공연장, 박물관을 자주 찾으며 삶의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둘째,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손주와 함께 영화관에 가고 자녀와 공연을 보는 등 세대 간 교류가 활발해집니다. 셋째, 건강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문화생활은 우울증 예방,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사회적 비용도 줄어듭니다. 어르신들이 정신적으로 건강하면 의료비 지출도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노후에 중요한 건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즐겁게 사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번 제도는 단순히 돈을 아껴주는 차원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나는 이제 늙어서 영화관은 못 가. 공연은 젊은 사람들만 가는 곳이지. 그런 생각은 이제 버리셔도 됩니다. 내년부터는 70세 이상 어르신들이 당당하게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는 시대가 열립니다. 오늘은 70세 이상 문화여가비 전액 지원 제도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영화, 공연, 전시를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기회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니어 행복수첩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생활을 풍요롭게 만들 중요한 소식을 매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부모님, 지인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